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민주당 비명 박광온 원내대표, 원내 수석부대표의 비명 송기헌 의원을 선임했습니다. 그동안 민주당이 이재명당이다 이렇게 해왔는데 사실상 이제 이재명당이 분열되고 변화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의원들의 심리가 지금 나타나고 있는 예, 조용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한경제에서 보면은 민주당 신임 원내수석의 수석의 비명 송기헌, 네, 박광온 원내대표단이 인선됐다라는 거예요. 대변인에는 김한규, 이소영, 홍성국, 비서실장 민병덕, 네, 원내수석 부대표의 비명계로 분류되는 송기헌 의원이 선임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사실상 민주당이 이재명당이 아니냐 이러한 얘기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런데 지금 송영길 이 전 대표의 돈봉투 이 지금 상황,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재명 대표의 계속되고 있는 지금 아주 심각하죠. 네, 이러한 재판이나 수사 상황들, 이 속에서 의원들은 지금 총선을 내다보고 있는 거죠. 이대로 가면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 그래서 어, 지금 완충 장치를 만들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의원들 심리 속에는 당선이 돼야 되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대로 가다가는 다 죽을 수 있다라는 예, 이러한 불안감이 작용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번 원내대표 때 비명, 예, 이 지금 박광온 원내대표가 선출이 되고 의원들 생각은 다른 거죠. 네, 개딸들은 계속 이재명 대표를 외치고 있지만 당내 의원들이 느끼는 지금 온도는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비명들이 지금 이 원내를 차지하고 있는 모습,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이거는 이제 정상화되는 현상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재명 대표도 사실상 송영길 전 대표처럼 탈당하고 대표직 내려놓고, 그리고 본인의 명백한 무죄를 입증하고 다시 복당하는 것이 순리다. 네, 그리고 어, 지금 당직도 유지하는 것도 사실상 위험한 거죠, 위험. 네, 그래서 처음부터 계속 얘기가 나왔죠. 당을 방탄으로 이용하면 안 된다. 이러한 쓴소리들이 나왔는데 이제 의원들은 이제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대로 가다가는 안 되겠다라는 것을 판단하고 있는 것이고, 국민의 소리를 듣고 있는 거죠. 국민의 목소리들이 반영되고 있음을 느끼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러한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어, 이것이 이제 새로운 신호탄이 되면서 탈 이재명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당내는 이제 분열되겠죠. 당내는 분열돼 가지고 혼란, 큰 혼란이 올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정황인데, 사실상 이재명 대표가 당과 그리고 국가와 국민을 생각한다 그러면은 본인의 무죄를 입증하는데 총력을 기울이고, 그래서 무죄가 입증되면은 아마 국민들이 더 큰 지지를 보내지 않을까. 그런데 이대로 계속해서 이 비리 의혹을 끌어안고 가다가는 민주당도 죽고 결국에는 이재명 대표도 죽는 그 길로 가지 않겠는가. 그리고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보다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고, 그리고 지금 가장 큰 문제인 나라 경제 문제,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온 힘을 다 기울여야 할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